와, 이제 지금 물이 어, 물 안에 뭔가 들어가 있어.
이제 대화 시작해야 해요. 그러니까요. 까만 뭔가 들어갔어요.
맞아요.
어?
다시 해야 되나요?
그러면 다시 불 꺼주세요.
네. 아니, 이걸 올리고.
어떻게 어떻게 깜짝.
일단 뚜껑 닫아봐.
덮을게.
조금 이따가 크렘 했을 때도 분말 스프 다시 넣었잖아 해야지.
아니야, 야.
아니, 일단은 그 카메라 껐으니까 오면은 다시 넣자.
아, 넣자. 빨리 오라, 빨리 와야 될 텐데 그럼. 아, 야, 그냥 지금 넣자.
아, 여기 한 개 있어. 얼른 와요. 저 한 개 있어요.
얼른 와요.
아,
스프를 넣어야 해요.
근데 이거 마치고 나서 스프 넣어도 돼, 어차피. 젓가락이 생겼. 큐 해주세요.
아,
아, 맛 봤어 카구리?
네, 돌아간다.
아니야, 이제 하고 있어요.
이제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끓어 끓기 시작한 거야?
카구리 뭐예요? 저거 카레랑 너구리랑
카레랑
카레랑 너구리랑
자, 빨리 큐 해주세요. 준비. 자, 여러분 이제 다 끓었는데요. 한번 먹어볼까요?
해봅시다.
<laughs> 먹어볼까요? 근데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. 불에 꺼가지고.
아, 나도 아, 내가 너한테 튀겼어.
에이. 미안해.
아니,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어우, 못 찌른다.
잠시만요. 이거 이거 붙어 있는데. 응?
어, 얘 젓가락이 붙어 있어요.
이거 어떻게 하죠?
이거 보세요. 젓가락이 붙어 있어요.
봐봐봐.
아, 어이없는.
해봐봐요.
어, 됐다.
진짜.
와.
자, 한번 한 입 해볼게요.
어, 나 이거 먹을래.
아, 나도.
얘들아, 면부터 가져가라.
알겠어.
에이.
잘 먹겠습니다.
조금만 먼저 먹어.
맛있어?
아, 뜨거워.
그럼 제가 먹어볼게요. 아, 네.
어, 국자로 국물을 또 먹어봐야지.
빨리. 진짜 성공적으로 맛있어.
맛있어? 왜, 왜 좀 매운 느낌이 나지?
안 매워.
이거 먹어봅시다.
안 매워. 그치?
카레 가루가 살짝 섞였는데
카레 가루가 조금
그 기본 라면에 카레 가루 살짝 넣어서 이런 너구리 이거 한 넣은 느낌.
일단 저거 다 따르고.
일단 크래미는요. 크래미는 살짝 매운맛이 있고 국물이 좀 많으면은 면치기가 잘 되고요. 살짝 느끼한 것 같은데 맛있고요. 카구리는요. 좀 매운데요. 콜라랑요 먹으면요. 콜라를 먼저 먹고 얘를 먹으면요. 어, 이상한 맛이 나고요.
예, 잘라주세요.
잘라주세요.
네, 그 다음 예솔이.
크래미는 라면 두 개를 끓였잖아요. 근데 크래미 하나만 넣 소스랑 하나만 넣으면은 안 매울 것 같은데 이거 물을 너무 조금 넣어가지고 이, 이거 카구리 끓일 때 그래가지고 소스가 조금 매웠어요. 아, 근데 카구리가 더 맛있었어요. 카구리는 사람들이 왜 먹는지 알겠다.
이제 카구리 내 최애라면.
나 원래 너구리가 최애였는데.
너구리.
마지막 나이.
없습니다.
예.
에?
<laughs>
아니, 이
그냥 둘,
고르지.
감정이 왜 없습니다.
아, 둘 다 제 취향이 아니었어요, 그냥.
음.
아, 그럼 나희는 신라면 좋아할 것 같다.
나 신라면 싫어하는데.
아니, 저거 볶음면.
난 신라면 너무 매워.
헉! 근데 저거 볶음면이네요. 먹을 거예요? 다행이다. 와, 진짜 다행이다.
저 되게 맵다던데.
아, 맛있어.
응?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 여기까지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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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음까지 찍은 거 가지고 영상 편집할 거니까 여기서 마무리.
저희가 편집해요?
어.
어?
도와주실 거예요?
어, 도와주시, 이 선생님 도와주실 거야.
아, 그러면은 저희가 하지 말고 선생님이 해주세요.
선생님.
아, 그건 안 돼. 너희들이 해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.
아. 아, 저 편집해봤으니까 괜찮아요.
어, 할 수 있어. 여기서 종료하면 애들 따라해서 넣고.
어디서 편집할 거예요?
어, 나중에 방송실 하나 내줄, 아, 저기 선생님이랑 같이 강의실 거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. 강의실 선생님 따라가면 돼, 나중에. 점심시간 끝나고 이제 편집하자. 오늘 촬영.
왔어? 이 편집을, 아, 이게 이렇게 읽어가지고. 자, 그래도 일단 우리 컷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이건 라면도 먹고 엄청 좋은데.
아, 매워.
그러니까.
이걸 짧게 짧게 하다 지금 내가, 내가 봐도 녹화 시간 십 분 넘, 넘길 수 있어.
물? 멈췄어.
어떻게 줄여주는데?
어, 야, 만지니까 흰색.
아, 짧게 짧게 해서 짧게 짧게 다 넘겨주겠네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매, 매운데?
배고프다, 배고프다.
맵다.
야, 우리 점심시간에 밥 못 먹을 것 같아.
<laughs> 그런 거 같은데. 밥 못 먹지 싶은데.
배부른데?
맞아요. 녹화하고 있습니다.
응. 너희 도시락, 너희 도시락 우리가 먹을게.
매워.
야, 우리 이 번 잘못했다가 큰일 날.
아, 그럼 우리 신라면은 어떻게 먹지?
라면들 진짜! 콜라를 따라줘.
근데 이만큼밖에 안 남았네. 진짜 맛있어.
맵지 않아? 안 매워?
나도.
음, 카레 가루 같은데 약간 조금 매운 것 같아요.
맞아, 매운 카레가루.
음, 그러니까.
일본에 매운 단계 있는데. 떡볶이 맛 그거.
근데 그거 그거 알지?
뭐?
그거 카레가루 순한 맛하고 매운맛 있잖아.
응.
어.
그 순한 순한 맛하고 약간 매운맛 조금은 진짜 이 맛이야. 딱 이 맛이야.
그치, 그치.
음.
그런 맛이 좀 있는 것 같긴 하고요.
거기에 면 넣으면
물을 너무 안 넣었다.
좀 짜다.
너무 짜?
아니, 좀.
지금이라도 물 조금 넣어.
괜찮아.
맛있다. 라면 라면 치고는 꽤 괜찮은데.
시연이는 라면이 국물 맛을 먹는구나.
응. 국물이 있어야 면치기를 하지.
아, 면치기.
어. 면치기 시작.
아, 매워.
야, 면치기는 솔직히 짜장면 아니냐?
음.
나 조금 미안한데.
국물이 있어요.
여기다 넣을게요.
콜라.
매워.
와. 시연 조금 조금 해주자.
저희 소리가.
일 인분이 진짜 딱이네.
음, 맞지. 초딩 세 명에서 일 인분 딱 좋은 것 같아.
근데 조금 많이 먹는 애들은
후기를 주신가요? 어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뭐가 더 맛있어?
조금 많이.
요거요.
카구리.
이게 더 맛있어?
카구리, 카구리.
별점 몇 개입니까, 나이? 다섯 개 중에 세 개.
세 개요.
별로 좀 점수가 짜다. 어. 예솔이는 점수 별 다섯 개. 시연이는 네 개 반?
네 개 반.
영 점 오 개는 어디서 산 거예요?
사 점 오.
와, 맛있다.
저방에 저기 한 개, 동영상 기억이 안 나나, 저방에. 저방에
진짜 맛있어. 일단 크래미는요. 크래미는 살짝 매운맛이 있고 국물이 좀 많으면은 면치기가 잘 되고요. 살짝 느끼한 것 같은데 맛있고요. 카구리는요. 좀 매운데요. 콜라랑요 먹으면요. 콜라를 먼저 먹고 얘를 먹으면요.
야, 이거 잘라.
어, 이상한 맛이 나고요.
얘 잘라주세요.
잘라주세요.
네, 그 다음 예솔이.
크래미는 라면 두 개를 끓였잖아요. 근데 크래미 하나만 넣, 소스랑 하나만 넣으면은 안 매울 것 같은데 이거 물을 너무 조금 넣어가지고 이, 이거 카구리 끓일 때 그래가지고 소스가 조금 매웠어요. 아, 근데 카구리가 더 맛있었어요. 카구리는 사람들이 왜 먹는지 알겠다.
음.
이제 카구리 내 최애라면
나 원래 너구리가 최애였는데.
너구리.
마지막 나이.
없습니다.
예.
에? <laughs>
아니,
그냥 둘,
도레미.
감정이 왜 없습니다.
아, 둘 다 제 취향이 아니었어요, 그냥.
음.
아, 그럼 나희는 신라면 좋아할 것 같다.
나 신라면 싫어하는데.
아니, 저거 볶음면.
난 신라면 너무 매워.
헉! 근데 저거 볶음면이네요. 먹을 거예요? 다행이다.
와, 진짜 다행이다. 저 되게 맵다던데.
아, 맛있어.
봤어? 이 편집을, 아, 이게 이렇게 읽어가지고. 해야 될 것 같네. 야, 그래도 일단 우리 컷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이건 라면도 먹고 엄청 좋은데.
아, 매워.
이걸 짧게 짧게 하다 지금 내가, 내가 봐도 녹화한 시간 십 분 넘 넘길 수 있어.
물 멈췄어.
너무
어떻게 줄여주는데?
어, 야, 만지니까 흰색.
애들이 하면.
아, 짧게 짧게 해서 짧게 짧게 다 넘겨주겠네.
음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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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매, 매운데?
배고프다, 배고파.
맵다.
야, 우리 점심시간에 밥 못 먹을 것 같아.
<laughs> 그런 거 같은데. 밥 못 먹지 싶은데.
배부른데?
맞아요. 녹화하고 있습니다.
응. 너희 도시락, 너희 도시락 우리가 먹을게.
매워.
야, 우리 이 번 잘못했다가 큰일 날.
아, 그럼 우리 신라면은 어떻게 먹지?
라면들 진짜.